12월, 정말 기다려지는 것들로 가득 찬 달인데요. 종강도 방학도 기대되지만 무엇보다 12월 25일, 이미 거리마다 준비 중인 크리스마스가 가장 기대됩니다. 이번 크리스마스는 소중한 이들에게 제가 직접 고른 선물도 건네고 싶어요. 그런데 막상 무얼 고를지는 항상 고민이 됩니다. 특히 남자친구의 선물을 고를 땐 말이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크리스마스 때 남자친구, 여자친구에게 주고 싶은 선물 베스트 1, 2, 3위. 미리 한양대생을 대상으로 진행한 설문조사가 바탕이 되었는데요. 1, 2, 3위 선물 리스트를 세 팀으로 나누어 지금 확인해 봅시다.
되게 부드럽네요.
뭐야 이게?
네, 일단 뭐 담요 같은 거
알 것 같은데.
뭐야, 그거 떠서 줘야지.
목도리?
아,
조금 아쉽다. 그냥 남자들이 보통 귀찮아서 목도리 안 하는 분들도 많거든요.
맞아.
보통 목도리를 하는 이유는 그냥 진짜 패션용으로 많이 하게 되죠.
목도리 잃어버려. 내가 지금까지 목도리 한 3개 잃어버렸는데.
맞아요. 맞아요.
아! 아, 고마워! 그거 집 가면서 안 쓰네? 약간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왜?
아, 근데 목도리 내가 원래 잘 안 하거든.
아니 왜 안 써?
어?
줬는데?
아, 그러니까 내가 원래 이렇게 목이
왜 앞에서는 고마워 해놓고서 뒤에 가서 호박씨야?
아, 그러니까 <laughs> 만나러 가고 이렇게 차려입을 때는 쓰는데 이게 내가 잘 평소에 이게 목에 이렇게 뭐 있는 걸 좀 거북해서 싫어하니까.
따뜻하게 크리스마스를 보냈으면 좋겠다 싶은 그런 메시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런 것보다는 그냥 따뜻하게 안아주는 게 낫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가방 그 클러치 같아.
뭐지? 이거 방송국 이불 아니야?
같은 게 들어있나?
니트 같은 거 아닐까요?
아,
아, 네, 제 예상에 맞았네요.
어, 이거 예쁘다 근데.
근데 머플러다.
어, 폴라네? 어.
넌 안 되겠다.
왜?
목이 짧아서. <laughs>
뭐 제가 봤을 때는 사실 목도리보다는 예, 그쵸.
실용성이 좋죠.
왜냐면 목도리는 남자들이 잘 안 메고 다녀요.
네, 맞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잃어버릴 수가 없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상체가 뭐 사라지지 않는 이상.
약간 커플 스웨터면은 진짜 예쁠 것 같은데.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빨간색 하나, 초록색 하나 이렇게 해서 크리스마스 분위기? 예전에 얘기 그거 있잖아. 얘기했던 것처럼 딱 하면.
돈인가요?
뭐 종이 같은 게 들어요.
편지?
에이.
여자가 남자한테? 근데 이렇게 아니 알았어.
나 만지지 말고 얘기해봐.
근데 이렇게 작은 거는 보통 반지?
나 뭔지 알겠어.
아, 편지인가요?
편지.
편지인가?
이제 구체적으로
힘내세요.
뭘 힘을 내.
한번 읽어 주실까요? 네.
선물할 남자친구도 없다. 나를 강제 선물하며.
크리스마스 화이팅 하세요.
보통 남자들은 있잖아요, 공식이. 친구들이랑 PC방 갔다가 술 마시고 다음날 밤새서 또 PC방 갔다가 술 마시고 집에 와서 엄마랑 있는 게 아니라 혼자서 TV OCN을 보면서 나홀로 집에를 보는 거죠.
그렇죠. 그럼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이거 맨날 보여.
되게 되게 뚱뚱한데요. 다른 거에 비해서.
뭐야?
이거는 다 약간 공통적인 건가?
아까랑 똑같은 거야?
와, 목도리. <laughs> 와, 목도리.
근데 내가 이렇게 목도리 주면은 좋아할 거야?
그럼 나는 약간 나는 뭐를 줘도 하고 다니는데 너같이 그렇게 앞에서 고마워 해놓고서 뒤에 가서 안 하고 다니고 그러지 않지?
아니요? 예, 만족해요.
아니, 아니.
만족하죠.
아니, 만족해요. 근데 솔직히 말하자면 이런 거는 꼭 크리스마스 때 아니어도 그냥 겨울 되면 언제든지 선물 받을 수 있는 거니까.
만족하는데, 그 겨울이 딱 시작하는 시점에 주면 좋지 않을까요?
그럼 더 좋을 것 같아요. 조금 아쉽네요, 조금.
네.
보라색? 보라색 어떻게 골라?
보라색 그런 목도리를 선물을 받았었는데 정말, 정말 고맙기는 했는데 나에게 너무 어울리지 않아.
음.
들어가도 안 잡혀.
뭐야?
어?
사탕 아니야, 사탕?
알바다, 알바.
캔, 막
에이, 이거는 아무 때나 사줄 수 있는 거 아닌가?
아.
초콜릿이야?
귀걸이, 반지인가요?
네, 우리는 해당 사항이 없지만,
음. 만약에 남자친구가 있다면 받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반지 정말 좋죠.
그래서 색깔, 디자인을 굉장히 신중하게 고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박재원 군. 알겠죠?
많은 경험들이.
예.
딴딴딴. 오, 딱 맞아.
네, 여러분.
이야.
받으니까 기분이 엄청 좋네요. 근데 왠지 반지는 1위일 줄 알았는데 조금 의외네요.
네. 1위가 도대체 뭐길래?
그러니까 의외네요, 조금. 납작해.
어?
편지 아니야, 편지?
돈 아니야, 돈?
돈.
야, 근데 나 이게 뭔지 감이 왔어.
편지 같지? 편지 같지?
<laughs> 나 이게 뭔지 감이 왔는데.
아니야?
소름. 와, 이런 거 있어, 이런 거.
아, 편지 선물인 줄 알았더니.
근데 또 보면은 크리스마스 날 자기를 선물해서 딱 사귀게 되면 제일 큰 선물이잖아.
그치, 맞아. 크리스마스에 고백해서 사귀면은 진짜 뭔가 로맨틱할 것 같아요, 더.
진짜 큰 선물이잖아. 진짜 로맨틱하지. 1주년이 크리스마스인 경우.
따로 선물 안 챙겨도 되고.
아, 그러네.
그지?
개이득이네.
뭐 이득이야.
아닐까. <laughs> 개이득.
나를 선물해줄 사람도 없네요. 지금 그런 상황이네요.
아니지. 봐봐. 남자들이
아, 이걸 보는 사람들 중에?
그러니까 이걸 꼽은 사람들 중에.
아, 아, 전혀, 전혀.
아니요, 아니요. 전혀, 전혀요, 전혀, 전혀.
이거 도대체 누가.
전혀 공감되지 않아요. 전혀 공감되지 않고요. 전혀 공감되지 않아요.
잘했어, 잘했어.
성당 가서 이제 기도 열심히 하고요. 스키장 가서 재밌게 스키 타다 올 것 같습니다. 네, 네.
좋네요. 알차네요. 음,
마무리.
크리스마스 때 나랑 같이 보내도 돼.
아니, 괜찮아. <laughs> 괜찮아. 가족이랑. 크리스마스는 가족이랑 있는
크리스마스는 가족이랑 보내야죠.
좋아하는 이성에게 고백을 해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날이 최고의 날이 될 수 있어요.
좋아하는, 네, 최고의 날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메리 크리스마스로 끝낼까요?
네.
Merry Christmas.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강원이는
너도 누군가에게 너를 강제 선물. 나를 강제로 선물한다.
걱정을 하네.